오늘 묵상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3장 11절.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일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인 기약이 점점 가까이 이르고 있습니다. 그날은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아 혼인을 치르고 왕권의 반열과 신격에 오르는 아주 영광스러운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날입니다. 부디 늘 깨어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준비하셔서 우리 왕이신 예수님의 기쁜 얼굴을 다 뵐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날에 영광스러운 신랑, 우리 왕이신 예수님의 얼굴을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해야지. 그날이 재판관이신 예수님의 얼굴을 맞이하는 두려움에 잡히는 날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날이 축제의 날이 되어야지. 그날이 바위야, 돌들아, 성들아, 나를 좀 숨겨다오. 내가 왕이신 주님을 만나기에 부끄럽구나. 우상숭배와 온갖 음란과 물질적인 탐심 가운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두 주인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깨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말씀 묵상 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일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사랑하는 성도들아, 사랑하는 신부들아, 나와서 예수님을 보라. 대관식 날 주님이 기쁜 마음으로 왕관을 쓰고 우리를 맞이하는구나. 잘하였도다, 순결한 나의 신부여.
잘하였도다. 인내심 많은 충성된 나의 제자여. 사랑의 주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주님의 한 소리 들으면 모든 슬픔 아픔 다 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영광스러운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날의 신부들에게는 가장 복스러운 소망의 날이 될 것입니다. 준비하지 못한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이라는 단어가 부담스럽고 피하고 싶은 단어이지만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신부에게는 주님의 재림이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요, 소망의 날이요, 기쁜 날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주님의 재림이 무섭고 떨리는 날이지만 신부에게는 영광스러운 주님을 맞이하는 가장 복된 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수십 번도 더 말씀하신 주님, 이것은 명령이요 사랑의 강력한 권면임을 믿습니다. 내 마음을 세상에 방치하지 않습니다. 더 깨어서 내 마음을 붙들고 주님 앞에 합당한 순결한 비둘기와 같이 거룩하고 정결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준비할 것입니다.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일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사랑하는 신부들아 나와서 왕이신 주님을 보라. 대관신 날 그가 기쁜 마음으로 왕관을 쓰시고 온 신부들을 맞이하려고 서 있구나.
주님, 2000년 동안 신부들을 위하여 준비한 처소에 입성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그날은 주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왕노릇 하는 날입니다. 이제 세상 죄악의 왕노릇 하는 날은 주님의 승리로, 주님의 재림으로 마귀들은 무저갱에 가둬두고 이제 신부들이 왕노릇 하는 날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이 첫째 부활에 주님의 재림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도다. 할렐루야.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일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의 머리에 있구나. 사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복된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스러운 소망 안에서 깨어서 신앙생활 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곧 오십니다. 우리 주님 곧 오신다고 지금 세상에서 전염병에 창궐하고 메뚜기가 창궐하고 지진들이 일어나고 처처에 흉흉한 소리가 들립니다. 사랑의 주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재림을 복스러운 소망의 날로 삼는 깨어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성전을 사모하는 영심이 자기를 삼키는 주님의 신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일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사랑하는 성도들아, 나와서 왕 되신 우리 주님의 아름다움을 보라. 주님이 곧 오시느니라. 그 대간신날 왕이신 주님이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맞이할 것을 기억하라. 주님, 수천 년간 기다렸던 그날 우리도 주님을 기쁨으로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정결한 신부의 영성으로 매일같이 깨어서 내 마음을 지키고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이 전부예요. 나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위하여 살 것입니다. 고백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곧 오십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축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모합니다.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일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